오케이. 이거 썸네일 같은 거 안 돼. 만들 수가 없어. 그리고 내가 여기서 막 이런 지랄 발광을 이렇게 하면, 어? 가만있어 봐. 이게 너네 이거 알아? 이게 기본 스텝이거든? 응? 아, 까먹었어, 이거. 응? 이게 허슬의 기본 스텝인데 이런 거 한다고 해서 뜨지 않더라고. 어? 딴 반에서 뭐 이렇게 하트 날려보고 이래도 썸네일이 안 떠. 지 맘대로 해. 근데 그걸 내가 일부러 만들려고 그러잖아? 굉장히 복잡해. 안 되더라고. 그래서 포기. 있는 대로 사는 거야. 뭐. 이거 그리고 뭐 누구나 본다고. 어? 보는 애들이 뭐 얼마나 된다고 이 썸네일 같은 거 만들고 그래. 어? 이거 해갖고 돈이라도 한 푼이라도 들어온다면. 응? 그런 요건이 충족될 수도 없어요. 3번 보도록 합니다. 자, 바로 들이대는 거야. Substantially, ly 붙어서 부사라는 거죠. 앞에 differ라는 동사가 있어. 그지? 그럼 일단 통과. 그죠? 어. 상당히라는 뜻으로 쓰인 거야. 상당히 다르다. 예를 되잖아. 얘기 되잖아. Differ from, 어? Differ 다음에 from 있어야 된다는 거 알고 통과. 2번 봅니다. 2번 어디 있어요? How. From 다음이죠. From 전치사야. 전치사 다음에 의주동 올 수 있어. 의주동 딱 왔네. 잘못된 거 없어. 통과. 3번 봅니다. 3번에 보면 it does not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근데 그 앞에 보세요. Even though 접속사야. 접속사 다음에 주어 does not 이렇게 써. Does, is 이런 것들이 뭐일 가능성이 높아? 그거는 뭐다? 대동사일 가능성이 높다. 그러면 이건 내용적으로 봐야 되는 거야. 이럴 경우에 내용적으로 봐야 되는 거야. 그럼 앞에 보면은 앞에 내용을 이 문장이 어디부터 시작했냐면 if we hear 여기부터 시작을 했는데 if가 이끄는 절은 it, etc. 그 가로 묶은 데서 끝났고 we tend to recollect sleep as being on the list even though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얘는 even though 이하가 it does 했을 때 이 does가 어? 뭐 tend나 recollect를 대신해서 받은 말이냐 아니면 being on the list에 being을 대신해서 받은 말이냐를 따져보면 되는 거야. 이럴 경우 해석 필요합니다. 해석해보고 내용적으로 봤을 때 being 대신에 받은 말이기 때문에 얘는 it is not으로 가는 거야. 이때까지 나온 어법 중에서 가장 어려운 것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어. 지금 좀 전에 선생님 설명했던 건 아무것도 아닌 거야. 자, 4번에 보세요. 4번 보면 recovering a file 이렇게 했어요. Recovering, recovering에서 컴퓨터가 recover, 다시 회복하는 거야. 그죠? 회복하는, 컴퓨터가 회복하는 거 가능하다, 안 하다? 가능하다. 그죠?
파일은 뭐야? 서류 처리잖아. 서류 처리를 회복하는 거. 얘가 바로 컴퓨터가 회복돼야 되는 거라면 recover, recovered가 되겠죠. 근데 뒤에 목적어가 있으니까 얘는 ing 잘못된 거 없어 보여. 나중에 해석해 보면 알겠죠? 그 다음에 뒤에 5번에 보면 find it difficult to recollect 했어요. 그죠? Find 다음에 find라는 동사 다음에 it 나왔어. difficult 나왔어. 동사 앞이나 동사 뒤에 it이 나오면 뭐인지 생각해라. 가주어 또는 가목적어 아닐까 생각해봐라. 특히 동사 뒤에 it 나오고 형용사 나왔어. 뭐일 가능성이 높다? 가목적어일 가능성이 높다. 그럼 얘가 가목적어라면 뒤에 뭐 등장한다? 명사구나 명사절이 등장한다. 근데 to recollect 명사구로 적절하네. 그러니까 잘못되지 않았을 거야. 해석 필요 없어. 답 3번. 알겠죠? 네. 이때까지 나온 것 중에 문법 문제로는 선생님 볼 때 상당히 어려운 문제라고 보여. 다른 것들보다 얘가. 알겠어요? being이라는 거를 대신해서 대동사를 썼다? 잘 안 와닿을 거야. 해석하면서 설명하겠습니다. 자, 내용을 보면 여긴 전체 뭐를 얘기하는 거냐면, 응? 응. 뇌가 정보 처리를 어떻게 하며 정보 처리하는 것과 그 다음에 기억의 방식은 어떤 식으로 하는가라는 걸 얘기하고 있는 내용이야. We do not recollect event exactly as we experienced them 그랬어요. 우리는 회상하는 거죠. recollect, 다시 모으는 거야. 그죠? 그래서 회상하지 못한다. 어떻게? Event, 사건들을 정확하게 정확하게 회상하지는 못한다. 뭐처럼? As we experience them. Them은 뭘 가리켜? 이벤트를 가리키죠. 그 사건들을 우리가 경험했던 것처럼 정확하게 기억하지 못해. 그렇죠? 세세하게 모든 걸 기억할 수는 없죠. Most often, 대부분의 경우 our recollection of an event differs substantially from the actual event. 우리의 회상은 뭐에 대한 회상이죠? 어떤 사건에 대한 회상은 differ from 뭐뭐랑 다르다. 근데 어느 정도 다르다고? Substantially, 상당히죠. Substantially 무슨 말이에요? 상당한. Ly를 빼면 상당한이 되는 거야. 상당히 다르다고. 실질적으로 다르다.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상당히 다른데 뭐랑 상당히 다르냐면 실제 사건과 상당히 다릅니다. This is because 내신 같은데 이런 거 시험 문제 나올 수 있죠. This is why로 바꿔서 나오겠죠. 그렇죠? This is because 어? 어. 이것은 뭐 때문이야? This가 뭐야? 결론이야. Because 이하는 뭐가 나와? 원인. 그러면 this는 뭐야? 결론. 결론이 뭐죠? 우리가 실제 사건하고 우리의 기억이 다른 거. 그게 결론이야. 근데 왜 그러냐고? The way the brain processes and stores information differs from how a computer works 그랬어요. 자, the way the brain processes, 여기 보면 뭐가 보여야 돼? The way 명사, the brain 명사, process and storage 동사, 명명동이죠. 어떻게 해야 돼요? 두 번째 동사 끊어. 첫 번째 동사가 processes and stores가 첫 번째 동사. 두 번째 동사가 differs from, 그러니까 differ 앞에 끊어야지. 이게 기본이야.
이거 문법 문제 푼다고 생각하지 말고 뭐를 하셔야 돼요? 공부하는 거야. 구문 공부하는 거야, 여기서. 알겠어요? 그럼 주어는 the way고 differs가 동사가 돼. 당연히 s 붙어야 돼. 방식이죠. 무슨 방식이냐면 the brain process지. 두뇌가 처리하고 저장하는 방식. 뭘 처리하고 뭘 저장합니까? 정보를. 정보를 처리하고 정보를 저장하는 방식. 두뇌가 그렇게 하는 방식은 differs from 달라. 뭐랑 다르냐면 방법과 달라. How. How를 the way로 바꿔도 되죠. A computer works. 컴퓨터가 작동하는 방법하고는 다르다라는 얘기예요. 예를 들자면 문장 끝났어요. 이렇게 다르다라는 거 이거 얘기하고 싶은 거야 이게. 주제문이 여기서 아니, 문장이 끝난 게 아니라 글의 내용이 끝난 거야. 예를 들면 했으니까 주제는 끝난 거죠. 그렇죠? 이제부터는 어떻게 다른가를 보겠죠. For example, we tend to extract the gist and the meaning from our experiences. 거기까지 먼저 가. We tend to, 우리는 그러는 편이야. 그러는 경향이 있어. Extract, extract는 추출하는 거야. 끄집어내는 거야. The gist, gist라는 것은 요점이죠. 그렇죠? 포인트야, 포인트. 요점과 의미를 끄집어내. 뭐로부터? 우리의 경험으로부터. 요점과 의미를 끌어내는 경향이 있어. 즉, 경험을 통해서 뭔가 요점을 우리가 알고 그리고 의미도 알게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so that what we infer, 자, what 주어 동사죠. What 주어 동사 또 두 번째 동사. 첫 번째 동사 infer 1. May be mixed up 2. May 앞에 끊죠. 그렇죠? 그러면 그 다음 주어가 뭐야? What we infer 이렇게 되죠. 우리가 추론하는 것은, 그죠? 우리가 추론하는 것은, 그래서 우리가 추론하는 것은 may be mixed up. 어떻게 될 수 있어? 섞일 수 있다고. Be mixed up. 수동태야. 뭐랑 섞이냐면 또 what 써야 되죠. What we actually experience. 우리가 실제로 경험한 거랑 섞일 수 있다 이런 얘기야. 혼용된다라는 거야. 실제 경험한 거하고 우리가 머릿속으로 추론하는 거야. 알겠어요? 그것이 어떻게 될 수 있다고? 섞여버릴 수 있다라는 거야. 어? 어. 자, if we hear a list of words related to sleep, for example, bed, rest, awake, etc. 여기까지가 if죠. 만일 우리가 들어, 뭘 듣냐면 단어의 목록을 들어. 일련의 단어 이래도 돼요. 근데 어떤 단어들이냐? related to가 꾸미죠? PP 써야 되죠? 당연히 연관성 있는. 잠과 연관성 있는, 예를 들면 침대, 휴식, 깨어난 이런 뜻이죠. 이런 단어들을 우리가 그 단어 목록을 들으면 we tend to recollect, 우리는 회상하는 경향이 있다고. Sleep, 뭐를 회상해? 잠을 회상하는 경향이 있어. 어? As being on the list. 그죠? 잠을 회상하는 경향이 있는데 as being on the list 뭐야? 그 목록상에 있는 것처럼 잠을 회상하는 경향이 있다고.
자, 목록에는 뭐가 있었죠? Bed, rest, awake가 있었죠. 잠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죠. 그렇죠? 회상하는 경향이 있다고. 심지어는 it is not 이런 얘기야. 없을지라도 뭐가 심지어 그 even though 그냥 두죠. 뭐가 할지라도 it이 뭐예요? Sleep. Is not이 뭐예요? Is not이 없다. 어디에 없다? Is not on the list 이렇게 돼야 맞죠. 그렇죠? 실제 잠이라는 게 목록상에 없을지라도 우리는 잠이라는 것을 회상하는 경향이 있다고. 이해되니? 왜? 이런 것들이 잠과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Also, unlike a computer recovering a file, some memories can interfere with the retrieval of other memories. 그랬어요. Unlike를 써야 되죠. Like 안 되죠. 그렇죠? 컴퓨터와는 다르게 어떤 컴퓨터와 달라? 파일, 어떤 파일이 있어. 그거를 돼 가져오는 거야. Recover 한다라는 것이 원래는 회복하는 건데 가져오는 거야. 가져오는 컴퓨터와는 다르게. 자, 컴퓨터 우리가 작동을 하면 무슨 파일을 하면 그 파일을 그대로 가져오죠. 있는 그대로. 그렇죠? 그거와는 다르게 some memories, 우리 인간의 몇몇 기억들은 can, 기억들이 can interfere with, interfere는 with 갖고 다니죠. 뭐를 방해를 하냐면 the retrieval of our memories, 우리의 아니 다른 기억들을 retrieval 뭐 하는 거야? 회수해 오는 거야. Retrieve가 뭐야? 가서 찾아오다라는 뜻이에요. 이게 인터넷상에서는 retrieve, retrieve 인터넷상에서는 이게 뭐야? 검색하다라는 뜻도 돼요. Search하는 것처럼 retrieve라는 게. 알았어요? 가서 찾아오는 거야. 그냥 리트리버 알죠? 리트리버 뭐해? 던져놓으면 자기 가져오죠? 그 리트리버야. 자, 어쨌든 이게 동사야. Retrieval에 다른 기억들을 방해한단 말이야. 다른 기억의 회수, 다른 기억을 찾아오는 것을 방해한다고. 일부 기억이. 알았어요? If a long time has elapsed since experiencing a particular event, and if you have experienced similar events several times since the original experience, 여기까지가 if절. 그죠? 여기까지가 if절이에요. 자, a long time has elapsed. 오랜 시간이 경과했어. 시간이 지났다라는 거야. Elapse라는 것이. 오랜 시간이 경과했어. 뭐 한 이래로? Experiencing 경험한 이래로. 동명사야. A particular event, 특정한 사건을 경험한 이래도 오랜 시간이 경과하면 그리고 또 뭐뭐 하면 두 개가 뭐죠? If you have experienced, 그렇게 오랜 시간이 경과한 다음에 어떻게 했어? 네가 경험을 했어. Similar event, 비슷한 사건을 여러 번 경험했어. 뭐 한 이래로? Since the original experience, 그 원래 경험 이래로. 그 원래 경험이 뭐야? Experiencing a particular event를 가리키죠. 그 이후로 유사한 경험을 여러 번 한다면 chances are that, that 생략. Chances are 네, 밑줄 그어. Chances are that.
Chances are that, that 이하 할 가능성이 있다. 쓰세요. 이때 chance는 가능성을 얘기하는 거야. Chances are that, that 잘 생략됩니다. That 써도 되고 안 써도 돼요. That 이하 할 가능성이 있다 이런 얘기예요. You would find it difficult to recollect the original event exactly as it happened. You는 너는 뭐 할 가능성이 있냐면 그것이 어렵다는 걸 발견할 가능성이 있다. 그게 뭐야? To recollect. 떠올리는 거죠. 회상하는 거야. 원래의 사건을 정확하게 회상하는 것이 어렵다는 것을 알게 될 거다. 뭐처럼 그렇게 정확하게 회상하냐면 as it happened. it이 뭐야? Original event죠. 그 원래 사건이 일어난 것처럼 정확하게 그 원래 사건을 회상하는 것이 어렵다는 걸 발견하게 될 거야. 즉 무슨 말이냐면 your memory of the original event may get mixed up with the memories of related event. 어? 원래 그 사건에 대한 너의 기억이 may get mixed up with 어떻게 돼? 다 섞여버리게 될 수도 있어. 뭐와? 연관 있는 사건들의 기억과 섞여버릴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옛날에 있었던 기억들을 회상할 때 다른 기억들이 같이 유사한 기억들이 섞여갖고 아, 그때가 아니었던가? 아, 걔가 아니었던가? 뭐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는 거죠. 알겠어요?